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 일단 선서는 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는 건가요? 예, 어떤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현재 관련 사건의 제일 심 형사재판이 종결돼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에 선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증언을 하게 될 경우 제 형사재판에 영향을 줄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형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에 따라 증언 거부권을 행사하겠습니다. 부디 양해를 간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증언 거부권을 행사, 전체적으로 증언을 거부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저희 선고를 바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예, 잠시만 앉아, 앉아 계셔 보십시오. 음, 예, 증인의 증언으로 인해서 증인 본인이나 증인과 친족관계 있는 사람이 형사처벌 받을 염려가 있는 경우에 증언을 거부할 수 있는데, 지금 오늘 증인으로 출석한 한덕수 증인께서 증언을 형사, 본인의 형사재판과의 관련이 있어서 증언을 거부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예, 뭐 증언 거부의 행사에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뭐 증언하더 그 증인신문 진행하더라도 전면적으로 지금 증언을 거부하시겠다는 의사신데요. 예, 특검 측 증인을 신청하셨는데 의견 있으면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그 증인의 증인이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서류들에 대한 진정 성립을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왜냐하면 어, 물론 공범 관계라고 해서 뭐 내용 부인할 때 증거로 할 수 없더라도 탄핵 증거로는 사용할 수 있고, 그러려면 일단 진정 성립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부분도 있고, 또 저희가 어, 피고인께서 이제 아, 증인께서 어, 본인 사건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진술을 거부하시 거부하시겠다는 취지는 아- 이해를 하겠는데, 그와 관련되지 않은 질문도 있을 수 있고 관련된 질문도 있을 수 있어서 저희가 질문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선택적으로 거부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예, 증인 지금 특검 측의 의견을 들으셨을 텐데 재판부도 같은 의견입니다. 예, 지금 오늘 증인 신문이 이루어지는 부분이 전부 증인의 형사재판이나 증인에 대한 그 형사재판 범죄 혐의와 관련돼 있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해당하는 질문에 대해서만 증언을 거부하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재판장님께서 판단하시는 대로 따르겠습니다만 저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재판장님께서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일어서시고요. 예, 일단은 선서하시겠습니다. 예, 선서하고 증언하면서 거짓말하게 되면 위증의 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증인에게는 증언, 그 형사재판 관련된 사항에 관해서 증언 거부권이 있기 때문에 양측의 신문 내용을 잘 들으시고 예, 형사재판과 관련해 처벌받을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시면 개별 질문 사항에 대해서 증언을 거부하실 수 있습니다. 예, 선서하십시오.